2020년 8월 23일 교만을 버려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사야 28장 14절에서 18절 말씀이에요. 이러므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에 우리를 숨겼음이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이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나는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추로 삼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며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세운 언약이 패하며 스올과 더불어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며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 때에 너희가 그것에게 밟힘을 당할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기분이 좋아지나요? 기분이 나빠지나요? 이 사람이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맞아요. 잘난 체 하는 거죠? 잘난 체 하는 사람을 보면 우리는 기분이 나빠져요. 혹시 주변에 잘난 체 하는 사람, 떠오르는 사람 없나요? 혹시 여러분이 그런 사람은 아닌가요? 잘난 체 한다라는 것을 또 무슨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 바로 잘난 체하며 뽐내고 건방짐. 어떤 단어의 뜻일까요? 맞아요. 바로 교만이에요. 교만. 국어사전에 나와 있는 이 낱말의 뜻이 바로 잘난 체하며 뽐내고 건방지다 라는 거죠. 자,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교만한 유다의 지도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다를 다스리던 지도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뽐내기를 좋아했어요. 어떠한 사람도 막을 수 없는 죽음도 큰 홍수도 자신들을 해치지 못한다고 큰 소리쳤어요. 또한 거짓과 속임수로 어려움을 피할 수 있다고도 했지요.
하나님은 이런 유다 지도자들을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죽음과 맺은 약속도 깨지며 큰 홍수가 오면 아무도 피하지 못할 거예요. 하나님이 거짓과 속임수가 가득한 사람들을 심판하실 거예요. 그들이 뽐내고 자랑한 것들이 결국 다 무너져 버릴 거예요. 지금으로부터 약 24년 전 우리나라에 큰 뉴스가 있었어요. 목사님이 대학교 1학년 때였는데 믿을 수 없는 소식이었죠. 맞아요. 이렇게 큰 백화점이 한 번에 무너져 내린 거예요. 백화점에는 사람들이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 물건을 많이 사고 또 여러 사람들의 어떤 이 건물이 튼튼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한순간에 무너져 내려버린 거죠. 정말 안타까운 사건이죠. 이렇게 사람이 세운 것들은 언젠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사람의 교만도 무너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누구든지 시온에 세운 주춧돌을 의지하면 절대로 실망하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돌은 바로 바위처럼 든든하게 지켜주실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와, 여러분, 이 집은 비가 오고 바람이 불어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죠? 맞아요. 거대한 바위 위에 튼튼한 암석 위에 세워져 있는 집이에요. 정말 이런 집에 산다면 태풍이 와도 정말 안전할 것 같아요. 이 주춧돌을 모퉁이 돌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모퉁이 돌은 바로 예수님 자신을 가리킵니다. 마태복음 21장 42절부터 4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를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이것은 예수님이 그 당시 지도자들에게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가지고 와서 자기 자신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는데 바로 이게 시온의 주춧돌과 같은 의미죠. 그래서 지도자들, 그들을 이끌었던 많은 서기관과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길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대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느냐면 열매 맺는 백성이 받는데요. 요즘 우리나라가 코로나로 너무나 시끄럽죠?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맺는 사람인지 우리가 살펴봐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맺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이 돌 위에, 예수님 위에 떨어져서 깨진다. 이것은 심판을 얘기하죠. 그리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신다. 이건 역시 심판과 멸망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교만한 자는 멸망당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는 백성, 그 백성이 제가 되고 우리 친구들이 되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뽐내는 교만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낮게 여기는 겸손한 마음을 기뻐하시죠. 우리도 스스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뽐내고 있진 않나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교만함이 있는지 돌아보고 겸손함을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겸손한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내가 갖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재능인 것을 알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것을 알고 그것을 겸손하게 다른 사람을 위해 쓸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